안녕하세요. S클래스 맛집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보고 계신 차량은요, 육 세대 에스 오육공 long body 포매틱입니다. 자, 이 차량 감가도 정말 잘 됐고요. 그리고 세이프 식스라 그래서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도 됩니다. 주행거리도 짧기 때문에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이천십구 년 구월 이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오만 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신차가 이억 이백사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은 육천칠백구십만 원. 정식 출고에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고 보험 이력은 라이트 교체 이력 있어요. 일길인 소유, 그리고 관리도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사 점 영 V 팔 터보 가솔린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사백육십구 마력에 칠십일 점 사 토크고요. 에이더블유디 포매틱 채용하고 있습니다. 외관 깔끔한 블랙이고요. 요 석줄 고양이 야옹한 요, 요 헤드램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더블유이이 바디 후기형 모델입니다. 자, 실내도 깔끔한 블랙 인테리어거든요. 실내 보러 가시기 전에 타이어 한번 봐주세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새 타이어 장착해 놓은 포매틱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보러 가시죠. 자, 차량 탑승을 했습니다. 위쪽에 썬루프 일 열, 이 열 모두 있고요. 어, steering wheel wood와 가죽이 좋아요. 요거 손에 땀 많으신 분들도 그립감 너무너무 좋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디스플레이는 넓은 디스플레이 두 판 모두 연결되어 있는 디스플레이, 그리고 동글동글 뱀풍구 예쁩니다. 에어밸런스 옵션 확인해달라는 분들 많아서 제가 매번 확인해드리고 있어요. 이 차량 에어밸런스 옵션 있습니다. 이 안쪽에 발향 제네레이터 들어가 있는 모습 체크가 되고요. 그리고 전차주께서, 어, 벤츠 요 새 재터리도 요렇게 놔두셨더라고요. 저 여기 꽂아 놓을게요. 자, 그리고 아, 아마 벤츠 살 때 받으신 것 같은데, 어, 요렇게 방향제도 어, 포장 안 뜯고 갖고 계시더라고요. 요것도 여기 요렇게 글러브 박스에 넣어 두겠습니다. 어, 전차주께서 요런 거 보관까지도 하나하나 잘 해놓은 모습이 체크가 됩니다. 그리고 차량 상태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제가 연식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차량 상태 좋다는 점도 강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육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회사차, 의전차, 패밀리카 생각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스타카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가격 육천칠백구십만 원. 할부 리스 대차, 할부기간 연장, 유예 할부도 모두 가능하니까 원하시는 금융 조건도 저희에게 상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일 열 공간 보셨고요. 이 차량 에스 오육공 long body 포매틱이잖아요. 이 열이 하이라이트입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자, 이 열 공간 보고 계십니다. 위쪽에 선루프 요렇게 있는 모습 체크. 전동 sunshade 측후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편안하고요. 요거 요렇게 올라간다는 점도 체크. 후석 디스플레이 두 개 모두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legrest는 제가 앉아있는 요 자리에 들어가 있어요. 마이바흐는 양쪽, 에스 오백팔십은 요 회장님 자리에만, 요것도 체크. 자, 그리고 여기 열어보면은 헤드셋 들어있더라고요. 그리고 리모컨도 두 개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대신 체크해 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열 공간 보셨고요. 이제 트렁크하고 차량의 뒷모습 보고 오시겠습니다. 벤츠 에스 오육공 long body 포매틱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일에 최초 등록한 이천십구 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오만 구십 킬로미터입니다. 자, 신차가 이억 이백사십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육천칠백구십만 원. 정식 출고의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의 보험 이력은 라이트 교체 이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자 변경 이력 없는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도 짧고요. 블랙에 블랙 색상 조화 좋고요. 무엇보다 타이어도 또 새 거인데다가 세이프식스 가입되어 있어서 육 개월에 만 킬로 보증까지 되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고급 세단 찾으시는 분들, 회사 사정에 맞춰서 딱 그 월 나가는 그 입금액 그거 맞춰야 되는 분들, 그리고 나 회사 차는 사야 되는데 법인 번호판은 싫어요 하시는 분들, 감가 너무 잘 된 에스 오육공 long body 포매틱 대기 중이니까요. 언제든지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영상에 나온 차량 외에도 다양한 차종, 다양한 연식별로 가지고 있습니다. 중고차 살 때는 고민하지 마시고 믿을 수 있는 상사 스타카에서 함께하세요. 원하시는 차량 함께 찾아드릴 테니까 전화 부탁드립니다. 자, 스타카 인스타그램 있어요. 팔로우 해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디엠도 보내주시고, 무엇보다 직통 전화번호 연결해 놨으니까 직통 전화번호로 연락하시면 좀 더 빠르게 커넥트이 되실 거고요. 스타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 다 읽으면서 하트 누르고 있습니다. 안녕.